거기 영화를 보러 갔는데 그때가 거의 낮 시간이어가지고 학생들도 없는 시간이었는데 이제 그 친구들도 이제 땡땡이 쳤나 봐.
응.
그 친구들이 우리 진짜 다 싸매고 있었는데 도연이하고 안나가 키가 크니까 알아본 거야.
어.
알아봤는데 친구들하고 얘기를 하면서 이제 연예인 봤다라는 얘기를 너무 크게 얘기한 거지. 그랬더니 야야 있잖아 그 개콘에서 그 키 큰 여자들 둘 그 여자랑 그리고 아 작은 년도 있어.
나는
그 옆에 작은 년이 나더라고.
지금은 큰 년이지.
지금은 큰 년이지. 작지만 크게 했지.
난 내가 그 연예인들 중에서 마스크 썼을 때 아, 굳이 마스크 왜 쓰고 돌아다닐까 하는 사람 중에 한 명이 그 신기루 누나인데
이게 작은 마스크를 선호해.
이러고 돌아다녀, 이러고.
또 언니는 약간 이제 커스터마이징 된 그런 걸 좋아해.
뭔지 알지?
면으로 돼 있는 걸 좋아해.
다 보여, 다 보여. 심지어 입도 삐져나와, 어쩔 때는.